안녕하세요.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좋은 차만 소개하고 싶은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멋진 차량인데요. 바로 그랜저HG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새로 들어온 차량만 보셔야 됩니다. 더군다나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출고된 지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무조건 팔월달 그리고 칠월달 말에 들어온 차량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월달, 뭐 사월달, 유월달에 들어온 차량은 보지 마세요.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판매를 못한 거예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사백사십 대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매물을 가지고 있죠. 제게 아니고 저희 매장에 있는 거예요. 서로 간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매물을 가지고 있다면 제가 재벌이죠. 말이 안 되는 건데 상식적으로 우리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차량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멋진 차량들이 아주 많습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엔진 미션은 일 년 동안 책임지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전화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 대씩 보도록 할게요. 자, 중고차는 뭐니 뭐니 해도 사후 보증이 돼야겠죠. 사후 보증이 안 되는 업체와 거래하시면 아마도 두 번 다시는 거래하기 힘들 겁니다. 자, 저희처럼 사후 보증 가능한 업체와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차량은 바로 육백오십만 원, 그리고 십삼 년식 모델 이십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사공의 모던 등급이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그릴이 세로 그릴입니다. 멋지게 신형으로 교체를 해놨고요. 이사공이고 팔 인치 내비가 장착됐다는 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는 점, 그리고 메모리 시트 이 단계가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점, 오토 홀드 전자 파킹이 들어가고요. 일단 옵션 면에서 아주 압도적으로 좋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키가 두 개 있다는 점, 선루프 보이고요. 일단 옵션 자체가 아주 마음에 들죠. 그리고 실내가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런 차량 보신 적 있나요? 양쪽으로 통풍이 모두 들어갑니다. 상당히 고급스러운 차량이죠. 연비가 아주 좋아요. 이사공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마음껏 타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이틀 전에 매입했기 때문에 아마도 금방 팔릴 겁니다. 자, 성능 점검 보시면 앞부분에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단순 수리입니다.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사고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미세 누유 보시면 전혀 없어요. 자, 저희가 검사했을 때 전혀 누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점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차는 구매해야겠죠. 아마 이 차 금방 팔릴 겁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준비한 차량은 바로 이 차인데요. 자, 좋은 차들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안 좋은 차들도 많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안 되겠죠. 자, 좋은 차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장에 오셔서 엉뚱한 차, 장고장 나는 차, 자, 그런 차량 사지 마시고 저희한테 오시면 저희가 공업사에 들려서 항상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마음에 드시면 계약을 하시는 겁니다. 먼저 계약하지 마시고 공업사에 오셔서 체크 받으시고 그리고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차량은 칠백육십만 원, 십일 년식 주행거리가 너무 좋아요. 십일만 킬로미터. 이 정도 주행거리라면 믿어도 되겠죠? 자, 노블 등급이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노블이라서 사이드 커튼이 들어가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측후방 감지기 옵션까지는 들어갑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통풍 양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들어가고요. 전방 감지 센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칠백육십만 원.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일단 주행거리가 짧아서, 그리고 미세누유가 없다는 점 완벽하고, 그리고 사고가 전혀 없다는 점. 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완벽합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연식이죠. 자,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약간 색다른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이 시간 차량 보기 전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말씀도 잠깐 보겠습니다. 너희는 일어나 떠나라. 이곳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다. 너희가 죄로 이 땅을 더럽혔으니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속히 떠나십시오. 이 마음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다 빼앗기고 말 겁니다. 차량 설명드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차량이죠. 바로 은색 바디입니다. 은색 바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이 차량은 조금 밋밋하잖아요. 그렇지만 이 차는 좀 달라요. 왜냐면 위쪽 루프 부분에 시꺼먼 색으로 썬루프를 둘렀습니다. 아주 멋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 브라운 내장재가 들어갑니다. 도어 트림 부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시트가 전부 브라운 색상이에요. 약간 시커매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브라운 색상입니다. 사진이 너무 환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차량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된 모델, 그리고 은색 바디, 그리고 브라운 시트가 장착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의 차량. 자, 이런 차량 사시면 너무 좋죠. 에이치아이디가 전방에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당히 차가 깨끗해 보입니다. 지금 이런 차량 좋잖아요. 너무 저렴하죠. 자, 이십만 킬로미터에 오백사십만 원. 자, 부담 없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 사셔도 너무 좋아요. 미세누유도 전혀 없기 때문에 마음에 들고요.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단순 수리 휀다 하나 있다는 점. 자, 그 점밖에 없어요. 이 정도면 뭐 완벽하죠. 이 정도면 너무 좋죠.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가 오늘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 제 마음속에 일 순위입니다. 이 차가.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이 차인데요. 일단 가격이 구구구입니다. 자, 구백구십구만 원 차량인데요. 이 차량도 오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십삼 년식에 십이만 킬로미터. 일단 주행거리가 좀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Exclusive 등급, 일단 등급이 좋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 그리고 프리미엄 자, 스피커 이백삼십육만 원 추가 옵션을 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라는 점, 그런 점이 좀 마음에 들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고요. 통풍 양쪽으로 모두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around view가 있다는 점. 주차할 때 정말 편리하죠. around view가 있으면 여성분들한테는 정말 좋아요. 사이드 커튼 들어가고요. 자, 이 차량 Exclusive 등급, 개인적으로 높은 등급이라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성능 점검을 보시면 자, 이렇게 전혀 미세 누유가 없다는 점, 그리고 완전 무사고라는 점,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이런 점, 렌트 이력은 있네요. 자, 그런 점 마음에 들죠? 앞그릴 이쁘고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에이치지 삼백 그리고 로얄 등급입니다. 이 차량 로얄 등급 자, 추천드릴게요. 오백팔십만 원이고 십팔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십일 년식입니다. 일단 등급이 좋으니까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검정 색상입니다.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전부 됩니다. 그리고 양쪽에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후석 커튼까지, 핸들 열선까지 전부 들어가고요. 또 홀드 기능까지 전부 들어갑니다. 자, 일단 가격이 저렴하죠. 그리고 미세 누유가 전혀 없다는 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판금 두 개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건 없고요. 렌트 이력도 있어요. 자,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그리고 로얄 등급이라서 추천드릴게요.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우리가 가장 이뻐하는 차, 바로 하얀색입니다. 가장 먼저 팔리는 차량이죠. 자, 이 차량 팔백오십만 원, 십사 년식이고 주행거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십삼만 킬로미터, 모던 등급입니다. 하지만 옵션이 좋아요. 완전 풀옵션이죠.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스타일링 패키지, 전자파킹, 블루링크까지, 파선까지 전부 다 있죠. 일단 이런 점 너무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이사공이라서 연비가 정말 끝내주게 좋습니다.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기능, 후석 컨트롤러 아주 깨끗해 보이죠. 내장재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정품이고요. 자, 후석에 보시면 시트가 아주 관리가 잘 된 느낌, 그리고 앞좌석도 깨끗해 보이고요. 자, 후석의 자리도 아주 깨끗한 느낌이 듭니다. 앞좌석, 뒷좌석 이렇게 보시면 통풍이 양쪽에 모두 있다는 점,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갔습니다. 하얀색 바디에, 그리고 멋진 앞그릴, 세로 그릴에 루프 스킨 검정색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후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단순 수리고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자, 이런 차량은 금방 팔립니다. 자, 들어온 지는 지금 오 일 됐습니다. 오 일 전에 매입했고요. 아마도 금방 팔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바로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이 차량 팔백팔십만 원, 럭셔리 등급 이사공이고요. 그리고 하얀색 바디입니다. 하얀색 바디고, 그리고 십이 년식에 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됐습니다. 그 점도 마음에 들고요. 트렁크의 공간 아주 넓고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는 모습, 자, 후석 컨트롤러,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리고 뒷좌석 공간 아주 깨끗하죠. 이 정도면 깨끗한 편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는 점, 짧은 주행거리라는 점, 그런 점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 차가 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다는 점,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두 군데 교환은 있습니다. 단순 수리고요.
외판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겠죠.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주행거리가 짧으면 그만큼 경정비할 게 없습니다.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검정 색상. 자, 노블이고요. 앞그릴을 교체했습니다. 앞그릴을 세로로 교체했습니다. 팔백칠십만 원, 십일 년식이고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신형 안개등으로 교체가 되어 있네요. 자, 오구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놀랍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마음에 들고요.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측후방 감지기까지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양쪽에 모두 통풍 시트 다 들어가고요. 이 차량 같이 추천드릴게요. 예뻐 보이죠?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자, 이런 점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다음, 자, 이 차량 오늘 마지막 차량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 그리고 구백구십구만 원, 십사 년식에 십이만 킬로, 그리고 브라운 시트가 장착됐다는 점 아주 마음에 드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정품입니다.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양쪽에 통풍 시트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후석 커튼 기능 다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좋아하시는 분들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구구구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이 정도면 익스클루시브 등급 중에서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미세누유가 전혀 보이지 않네요. 이런 차량은 무조건 사야겠죠. 이 차량 오늘 마지막 추천 차량으로 한 번 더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아이 차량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